저희 산업은행은 음, 정책금융기관으로서 정부에서 지금 이공오공 탄소중립 달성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시행하고 있는데, 저희는 정부의 정책을 지원하고 뒷받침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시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 팀은 어, 오늘 이제 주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상품 중에서 어, 한 가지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잘 아시다시피 어, 지금 여태까지 우리 인류가 어, 누리고 있는 여러 가지 삶들은 사실 이제 탄소 경제에 기반하고 있죠. 탄소가 없으면 사실 저희는 의식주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근데 어찌됐든 이천오십 년까지 저희는 어, 지구의 기온을 일 점 오 도 이상 상승시키지 않도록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를 위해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 기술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상황이고요. 지금 전 세계의 뭐 선진국, 그 다음에 많은 기업들이 이미 그걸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고, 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로 이제 저 유, 이제 유엔에서 어, 음, 지씨에프라는 이제 펀드를 설립을 하게 됐습니다. 그 펀드를 설립하게 된 배경은 사실 뭐 선진국들은 돈도 많고 이제 여러 가지 기술도 많고, 그래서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한 여러 가지 준비들을 지금 뭐 완벽하진 않지만 잘 시행해 나가고 있죠. 근데 나머지 우리 그 개도국들, 실질적으로 가장 탄소를 많이 배출하고 있고, 어, 여러 가지, 어, 기후 변화로 인해서 많은 어떤 문제를 실질적으로 받고 있는 개도국들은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사실 기술도 없고, 어, 돈도 없죠. 이제 개도국 입장에서 상당히 불만이 많습니다. 아니, 여태까지 너네들이, 선진국 너네들이 다 망쳐놓은 이, 이 상황을 왜 이제 좀 먹고 살려고 하는 우리들한테까지 강요를 하느냐 라는 취지에서 이제 이 펀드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그 유엔 산하에 펀드를 설립해서 선진국들이 이제 돈을 모았죠. 한 백조 원 정도의 돈을 모아서 이 돈으로 개도국들이 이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그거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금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 사무국을 우리 대한민국이 유치를 했고 송도에 있죠.
근데 그 펀드는 실제로 어, 스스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이 펀드는 어, 각 국가마다 인증기구를 두고 그 인증기구를 통해서 사업을 소싱하고 돈을 그 인증기구한테 에, 주게 됩니다. 그 인증기구가 실질적으로 투자를 하게 되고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어, 산업은행이 어, 최초로 인증기구가 됐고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유일한 기관입니다. 아직 코이카가 작년에 이제 승인을 받았는데 아직 그 계약 체결을 못해서 활동은 하지는 않고 있고요. 저희가 그 중에 어, 요 기후기술 이전 프로그램을 지금 지씨에프하고 협의를 하고 있고, 저희가 한 이억 불 정도 지씨에프로부터 돈을 받아서 그걸로 어, 한국의 기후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에게 지원을 해서 그 기업들이 개도국으로 진출하는 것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이 이 프로그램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지금 동남아에 이제 다섯 개 국가를 저희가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필리핀 요 다섯 개 국가를 타겟으로 해서 저희가 이 다섯 개 국가에서 필요로 하는 기후 기술을 어떤 기술을 원하는지 저희가 survey를 이제 하고 있고요. 그게 일 차 프로그램입니다. 그 survey를 해서 그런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한국의 기업들이 현지에 진출해서 그 기술들을 현지에서 시장화할 수 있도록 하는 요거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저희가 survey한 걸로는 이제 어, 주요 기술들을 저희가 한번 음, 그 현지 어, 국가들하고 좀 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제 몇 가지 지금 오늘 나온 기술을 포함해서 몇 가지 기술들을 이제 그 개도국들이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그 이야기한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이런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는 한국의 기업들을 지금 찾고 있고, 그 한국의 기업들에게 저희가 어, 알앤디 자금을 지원하고, 그래서 충분히 상업성을 확보할 수 있을 정도로 그 회사들이 성장을 시켜서 그 회사들이 현지에 진출을 해서 그 현지의 파트너들과 조인트 벤처를 설립을 하고, 그 조인트 벤처가 를 바탕으로 현지의 생태계를 구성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생태계를 구성이 되면 거기다가 저희가 본격적으로 더 큰 펀드 자금을 투자를 해서 그 회사를 어, 대량 생산, 그 기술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갈 예정입니다. 사실 이제 지씨에프는 그 한국은 투자 대상이 아닙니다. 한국은 이미 개도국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은 투자 대상이 아닌데, 어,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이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건 아니고요. 대부분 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오 개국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왕 저희가 어, 인증기구를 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나라의 그 기후기술은 아직은 뭐 선진국 미국이나 유럽에 비하면은 어, 아직 그 좀 부족한 부분들이 좀 있죠. 아직 뭐 산업부의 발표에 따르면은 미국 기술을 일로 봤을 때 저희가 한 팔십 정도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저희가 미리 개도국의 어떤 그런 시장을 미리 장악하고 좀 더 대량 생산하는 체제를 구축한다면 어, 그런 선진국들보다 우리가 먼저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저희 생각이었고, 그래서 한국 기업들을 대부분 다 추천하려고 그렇게 지씨에프하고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 지금 이억 불 정도 펀드를 조성을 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협의를 하고 있고, 이 펀드에는 지씨에프 자금뿐만 아니라 민간, 아까 이제 벤처 캐피털 이제 투자하신 그 기관도 말씀을 하셨지만 다양한 기관들이 같이 투자를 할 수 있게 저희가 오픈해서 지금 거- 협의를 하고 있고요. 어, 나중에 이제 그런 시장이 더 커지면 어, 현지에 현지에 더 많은 그 생태계를 조성하고 이런 기후기술 사업들이 현지에 에, localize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같이 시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전체적인 구조고, 산업은행이 어떻게 그 현지 기업들, 그 다음에 한국 기업들을 같이 매칭시켜서 진출시킬 수 있을지 이제 고민하고 있는 구조고요. 어, 실제로는 이제 펀드를 싱가포르에 설립을 할 거고, 그 다음에 그 펀드가 이제 중심이 돼서 각 국가, 아까 다섯 개 국가에 개별적으로 펀드를 다 설립을 해서 그 펀드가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기업들, 조인트 벤처에 다 직접적으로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어, 저는 이제 저희 프로그램이 어, 일반적인 이제 벤처 캐피털 사업하고 조금 좀 특성, 좀 다른 부분, 그다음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아까 우- 현지 기업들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이- 있고, 그 우리나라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뒷받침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 프로그램들이 다 어, 투자가 아니고 보조금 형태로 어, 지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보조금은 회수를 전제하지 않고 어, 그냥 돈을 주는 거죠. 그래서 지씨에프 펀드의 가장 큰 장점이 회수를 염두하지 않습니다. 이 펀드는 어, 지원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현지 기업이 성장하고 그 다음에 한국의 어떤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어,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면 저희가 보조금으로 지급을 해서 그 시스템을 만들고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갖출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실, 그 조인트 벤처가 설립이 되면 그때 이제 equity 투자를 하고, 그 equity도 민간 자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민간 자금의 회수를 먼저 시켜줄 수 있고 그 지씨에프 펀드는 후순위 형태로 지원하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민간 자금이 충분히 어, 이런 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저희는 지원하는 형태가 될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technical assistance도 요것도 이제 그랜트 형태, 이제 보조금 형태로 나갈 거고, 그것도 이제 현지에 이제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지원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전체 규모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이억 불 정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프로그램별로 어 지금 이렇게 저희가 사업비 조달 계획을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또 한 가지 좀 주목할 거는 이제 한국 녹색 성장 신탁기금이라고 저희 기재부에서 그 월드뱅크에 이억 불 정도 이제 일종의 위탁을 한 거죠. 위탁을 해서 개도국의 어 그린 테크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이제 이억 불 정도 기금을 조성한 게 있습니다. 그것도 요 사업에 참여하는 걸 협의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어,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음, 어찌됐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글로벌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그다음에 개도국의 이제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게 가장 핵심적인 목적이고요. 그 이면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왕 하는 김에 한국 기업들이 그 기술들을 단지 한국의 시장만 보는 게 아니고 지금 기후 대응 문제는 전 세계적인 이슈이고 매년 전 세계적으로 어, 천조 원 정도의 투자비가 계속해서 소요가 돼야 지금 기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이 한국 시장만 보지 않고 지금 개도국까지 진출해서 더 큰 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지금 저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동남아에 저희 어, 좀 더 많이 진출할 수 있었으면 하고요. 그 부분을 저희 산업은행이 좀 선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저희 유엔의 이제 에스디지, Sustainable Development Goal과 관련해서 저희가 어떻게 베네핏을 줄 수 있을지 지금 같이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산업은행은 이제 그 기후은행으로서 향후에도 이런 음, 다양한, 꼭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다른 프로그램들도 지금 같이 이 지금 지씨에프하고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지씨에프가 이제 설립된 지 지금 오 년밖에, 어, 오 년이 좀 넘었죠. 이천십육, 이천십삼 년에 이제 설립이 돼서 저희 산업은행은 이천십육 년에 이제 인증기구로, 어, 인증을 받았고, 이천, 어, 바로 지난달 오월 달에 재인증을 다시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씨에프하고 같이 어떻게 하면 이제 좀 더 저희가 온실가스를 감축할 수 있는 방안들이 어떻게 저희 같이 매칭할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앞으로도 한국의 좀 많은 기업들이 이런 부분에 같이 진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뒷받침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